아니고 하여튼 모든 게 착한, 착하게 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여기 지금 다른 조합의 수신처를 수신자 참조를 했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조합의 협동조합들이 몇 가지 협동조합들이 우리 아이템의 아주 극소 일부분 <laughs> 저희를 다 포함됐고 그래서 수신자를 이렇게 해놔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사업이 그 비록 별건 아니지만 그 협동조합의 어떤 그 정관이라든지 사업계획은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별거 아니라니, 엄청나지. 그렇죠.
근데 저희는 큰 틀에는 노출돼도 세부적인 거 아니에요. <laughs> 노출이 안 됐잖아요. 다른 데는 지금 뭐 다른 데가 이제 저희가 저희처럼 하겠다는 데가 왔어요. 뭐 비슷하게 이제 저희 거 보고 카피를 하려고 지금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거기 좀 빠진 것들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전체적인
뭐 특히 우리가 하는 상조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이 <laughs> 지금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전국 자동차 딜러 협동조합 이것도 우리 거 아이템 따갖고 아야 이, 이
예.
아, 그대로.
자동차 한 부분만 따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요. 뭐 우리 상조 협동조합 <laughs> 이게 하나 아이템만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저희는 다 할 수 있어요.
다 따라와야 돼.
근데 이제 이제부터 진짜 <laughs> 이사님들이 나눠서 해야죠.
막 터져야 돼.
이제 돈 되는 것만 하자고요. 쉽게 얘기해서 돈, 돈 좀 되고 좀 잘 그 효율적으로 재밌게 할 수 있는 일부터 선택과 집중을 해서 쉬운 거부터. 네. 너무 어려운 거 말고.
기준을 어떻게 정하면 되냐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린 조합비 그냥 만 원이었고 제 저기 그냥 제 만 원 주고 조합원들 포섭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만 원 받고 한 달에 천 원씩. 근데 그 일 년치를 내면은 이만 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 원을 깎아주는 거.
가입비가 만 원이고, 그러면 월 일 회가 천 원.
그렇죠. 한 달에 천 원을 내게 만들어야 돼요.
네.
그러면 이만 원을 내면은 일 년치.
예.
그러면요, 이게 파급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 한 명당 삼십 명씩 책임지고 할당량. 그거 체크해야 돼요. 이게 누가 체크할 거예요? 체크하는 사람은 안 해와도 돼. 삼십 명. 그러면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버려요. 갑자기 또 시무룩해져요. 그러니까.
아, 아니 그, 그 어제도 이거 타왔는데 그렇다고 이제 뭐 갑을 논리가 아니라 서울시에서 오라 그러는데 제가 오면서도 애 그냥 야 니네들은 니네들이고 그래도 막판까지 서로 거기하고 등질 일은 없잖아요.
그렇죠.
언젠가는 우리가 그쪽에서도 우리 조합이 조합원이 삼백 명 이상 늘어나면 서울시에서 이 실사를 나오도록 돼 있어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자본금이 출자금이 뭐 일억 넘으면 그때도 오고 그거에 따른 또 구비 서류들이 많아요.
달라지죠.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빼는 건 좋은데 적당히 밀당을 해야지. 제가 요즘 약간 튕기는 방향으로, 아, 뭐 이렇게 무슨 조합 설립하는데 왜 이렇게 질문이 많고 한꺼번에 물어보지, 팀, 주무관 물어보지, 여기 팀장 물어보지, 과장 물어보지, 이게 무슨 조합인데 여, 여지껏 몇 번 해봤지만은 이런 게 없다.
각각 다르거든.
어느 게 어머니입니까? <laughs>
원선에 원.
그래서 그 얘기를 했죠. 그냥 거기까지만 했어요. 그러면 근데 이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해보니까
감각이 있죠.
이것도 하나.
네, 그래도 좀 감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중하게 제가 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데 이제 확 그냥 수그린 상태에서 아, 이게 다른 데 물어보니까 그냥 한 번 내지는 질문이 뭐, 뭐 딱 물어보면 되는데, 그 다음 우리는
우리 앉아서 그 이제 시작해야지.
좀 지나친 관심이 있으신 거 아니냐고, 우리가 뭐 잘못한 거 있냐, 그럼 빨리 총회를 소집해갖고 하겠다, 지금 빨리빨리 알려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총회 지금 소집합니까? 어떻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빨리 정관을 수정합니까? 뭐가 우리가 잘못된 게 뭐냐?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뭐 그러면 뭐, 뭐 뭡니까? 아니 그래도 이게 너무 많지 않냐? 그리고 아니 지난번에 팀장님은 물어보시더니 요번에 과장님이 또 물어보시냐고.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숲선생이 있는 데서도 이게 처음에는 오라를 처음에는 안 갔어요. 그래서 처음에 팩스 보내고 이메일 보내고 이렇게 했는데, 이 여지까지 이제 제가 정말 다른 거는 뭐 신청하면 그냥 한번 물어보고 뭐 별일 없으니까 뭐 이 정도인데 일주일 다니는 야 이게 이러다가 진짜 안 나는 거 아닌가 <laughs> 이거 왜 걱정도.
니들이 오라 그래. 걱정도 되죠.
아니 월요일 날도 전화 오시는데 아니 저 도대체 승인이 나는 거야 안 나는 거야 한번 느껴.
근데 걱정할 게 없는 게 이게 만약에 우리한테 인정을 안 해주고 다른 데 내면 니네들 대박 난다고 그랬거든요. 거기에 걸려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업이 다른 데 사업이 승인이 되면 그건 이율 배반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전국 망이 있다고 그러니까 게임 아웃이죠.
음, 그게 아니고, 이번에 이게, 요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꺼번에 나왔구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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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급 알림에 했는데, 근데 저희가, 저희가 제일 먼저, 날짜는 제일 먼저라고요.
네, 중요한 거죠.
그러면 가나다 순이 아니고요. 우리가 먼저 해야지.
날짜 승인.
가나다 순이면 협동조합 초록캠프가 여기 들어갈 일이 없어요.
그렇지.
저희가 승인이 과정이 그만큼 까다로웠어요.
와,
그러니까, 예, 어쨌든 뭐, 예.
어쨌든, 예, 잘 됐습니다.
애썼습니다.
예.
자, 우리 자축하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또 박수 안 친, 어, 다 쓰구나. 아이.
그러면 이제 설립 등기를 해야 되는데, 설립 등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여기 그, 이 공문대로
네. 네.
협동조합 관련 기관 계단 정관에, 전, 정관이 우선 공증을 받아야 되고, 의사록, 어, 의사록을 그때 우리 그, 그, 저기, 창립총회하는 의사록, 그걸 또 공증을 받아가지고, 그걸 초, 출자금이 납입이 돼야 돼, 출자금이.
어?
네.
출자금을 납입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그 설립 등기 신청서가 있어요. 그, 저희 협동조합 설립 등기 신청서가 따로 지금 양식이 마련되어 있더라고. 거기다가 기록을 해가지고 신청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 정관은 지난번에 만드는 거 있죠. 그 우리 그 다 도장 찍은 거.
네, 저한테 있어요.
그거하고 또 그 의사록, 창립총회 의사록, 어?
네, 저한테 있어요. 예.
뭐 그것만 그것만 가지고 어, 공증 받, 받으면 돼.
공정을
공증. 공증 받아가지고 설립등기 신청서는 그 뽑아놨으니까 거기다가 기록해가지고 그대로 등기를 빨리 해야 돼. 등기를 빨리 해야 돼.
여기는 관할 등기소가 어디죠?
네? 아, 여기 상업등기소.
중앙지방법원.
저 여기 저 등기구. 등, 등기구에 하면 돼.
법원. 그거 하기 전에 구청에다가 저걸 해야 될 텐데, 그, 어,
뭐 아니? 요거 요거 요거.
등록세 뭐 그런 거, 어, 뭐가 있는데.
아, 여기 그 설립 신고 필증이 있으니까 요거 첨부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저기 등기 신청서 넣으면 등기 나와요.
네.
이 주 안에 설립등기를 해야 된다네요.
등기 나오면 어?
이 주 안에.
어.
십사 일 이내라고 나오네요.
응. 그래서 이제 오늘 회의를 마치고 저 이 정관하고 설립 등기 신청서를 일단 써가지고 법무사 사무실에 가서 상담을 하는 거예요. 상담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제출하면 되겠느냐고. 상담료 조금 주고. 그러면 그 상담료 그 주면 거기서 이게 체크를 해줘요.
어, 소장님.
법무사 사무실한테 막 맡겨서 하려고 그러면 돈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어, 제 소장 같은 거. 네. 네.
납입들을 해야지 돈을.
예, 자, 지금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네, 돈.
네.
그게 저 우선 그 이조합장 그 통장에다가 납, 납입을 해.
그렇죠.
아니요, 잠시만요. 잠시, 예, 예, 조합 통장을
어, 그 통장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있어요.
예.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신고 필증이
아, 법인으로.
그러면, 예.
나왔으니까, 이제 법인 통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이제,
안 돼, 안 돼. 그렇게 만들면 안 돼.
전기 나고 난 다음에, 나온, 나온
등기가 나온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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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 그걸로 해가지고 만들어야
응.
사업자 등록 찍었어야 되니까요.
돼. 요거 아니면 안 돼.
일단,
예. 예.
일단, 출자금이 납입이 끝난 날부터, 출자금이 납입부터 먼저 받아야 돼. 그 이조합장 통장으로 일단 돈들을 다 넣어야 돼.
아, 예. 그 등기, 그,
등기 서류에 첨부돼야 될 서류가 납입증명서가.
아, 그게, 그러면 통장 먼저 만들어야 돼.
네.
착한 협동조합.
어.
근데 이제 제가 만들어 보니까 뭐냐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서초동에 이 저기 공증만 하면 이렇게 아주 저렴한 가격에 뭐 한 건당 만 얼마, 만 오천 원인가 뭐 이거 저거 해갖고 한 뭐 어, 얼마면
그 저기 공증 받는 데는 삼만 원인가 그래.
네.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인가 그 그렇게 받더라고요.
아, 그, 그, 그건 저 만 오천 원 받고 그 법무사들이 할 때는 만 오천 원인가 이만 원인가 주고 하는데 우리가 가서 하려고 그러면 삼만 원 줘요. 삼, <clears throat> 삼만 원.
<laughs> 저 만 오천 원 냈으니까요. 어쨌든 뭐 예,
공정비가 필요해요.
응.
예, 예.
필요한데 좀 싸게 해주는 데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는 법무사들 사무장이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그 분사무소 등기 같은 것들 전부 내가 하고 있어요.
그래요? 아는
예, 그,
아, 그러니까 뭐, 예, 이사장님이.
돼요. 예.
가서 그 설립 저 신청서만 마련해 가지고 가서 이렇게 그 사무장한테 물어보면 사무장한테 돈 조금만 주면 뭐 한 오만 원 주면 다 알아서 뭐가 틀렸다 뭐가 틀렸다 해서 이렇게 정정을 해줘. 상담료 오만 원만 주면 그러면 그는 가지고 와서 신청서 넣으면 그냥 나와. 그냥 나오니까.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이거 그 말씀도 좋고요. 일단은 제가 서울시하고 조율했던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이제 끝난 게 협동조합 우리가 사업계획서상에 제가 마지막에 넣은 게 뭐냐면 조합원들 간의 이 부조 상호 이렇게 좀 도와주는 그런 거를 했는데 그런 거를 일반 협동조합에서는 못하도록 돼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은 금융에 해당되기 때문에 상호 출자는 사회적인 협동조합에 해당되기 때문에 하고 그거가 태클이 걸렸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지웠거든요. 지워갖고 다시 수정해서 정관도 거기다가 한 줄인가 뭐 두 가지를 제가 고쳤어요.
아, 그럼 그 고친 정관을, 고친 정관을, 응, 응, 뽑아.
그거는 우리가 어쩔 수 없으니까 제가 메모리 스틱에 저장돼 있으니까 그거를 갖고 그
그거 해가지고 거기다 인간 간인을 다 찍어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네, 새로 저기를 해야 돼.
예, 예.
응.
그러면 예,
명부에다가, 예.
그래, 그렇게 해.
예. 그렇게 그거만 이제 새로 수정된 정관에 그 <clears throat> 사업계획서하고 정관을 새로 뽑으시면 돼요.
응, 그렇게 하고, 응, 그래.
그리고 이제 지금 시에서 이, 얘기한 게 우리가 뭐 자기네들 말로는 제가 치워보니까 육십삼 개는 안 되는데 우리가 사업을 하겠다는 게 육십삼 개 정도 된답니다. 한국 표준산업 분류표를 거의 다 집어넣었대요. 금융 빼놓고 해보고 나니까.
안 그래도 내가 구분, 구분해놨어요.
예. 예.
괜찮아요. 근데 걱정 크게 없다니까.
그래서 협동조합법상에 우리가 주력할 수 있는 사업을 거기에 어떤 게 지금 잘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를, 그게 지금부터 찾아갖고 거기에 사십 퍼센트를 집중하도록 돼 있고, 네, 백분의 사십 이상, 네, 주력하도록 돼 있고, 나머지 뭐 몇 프로를 하든 상관이 없어요.
백 분의 사십 이상을 하더라도 주력사업 하나.
또 어느 게 잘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뭐 이사님들이 그래도 이 지금 시대 상황, 경제 상황이 많이 변하고 있는데, 야, 이게 사실은 돈이 되고 우리가 적은 출자금하고 조합원들한테 아주 그냥 혜택을 주는 거죠. 더불어서 함께 이게 정보의 아주 공유. 예를 들어서 저희 때문에 지금 보험 있잖아요. 보험도 가입하게 돼 있어요. 보험도 공동, 공동으로 구매까지는 가능하다. 그거를 우리 때문에 바뀌었어요. 법이. 이게 기초 해석이. 그래서 우리가 그거 우리 때문에 했으면 우리가 먼저 그거 이제 하는 건데, 우리 정관도 조합원들에 의한 예를 들어서 자동차 보험이다. 그럼 종합해서 다이렉트보다 더 싸게 조합, 그, 그 보험사에다가 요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갑이 되는 거죠. 우리가 만 명 자동차 보험 할 테니까 다이렉트보다 니네 일 인당 뭐 컨설팅 비용이라든지 마케팅 비용을 뺀 비용, 그 같은 서비스로 이렇게 하면 저희가 상조도 그런 개념으로 집어넣은 거거든요. 우리가 그냥 딱 당당하게 조합원들 무슨 일을 당했다 그러면 벌떼같이 달려들어갖고 딱 해갖고 우리 조합원들.
아니, 그거요.
예.
제가 아이디어 하나 낼게요. 가능한 게 뭐냐면, 우리 지금 각자의 통장을 다 만들어요. 그래서 일이 있을 때마다 거기서 백 원씩만 빼면 돼요. 인원이 많으면 n분의 일 해가지고 받은 사람은 또 다르게 들어가게 만들면 되고.
그거는, 그거는 그 이체 수수료 때문에, 수수료가 오백 원인데,
네. 아니, 아니. 같은 은행은요, 제로예요.
같은 은행.
네.
예.
개인 거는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저기 뭐야 이 어떤
네.
일단 밥 먹고, 저기 저, 그, 아니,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어야지.
예. 밥 먹고요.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아니 지금 고민사항이 뭐냐면 딱 한마디만 음, 설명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밥부터 먹고, 고민할 거 없어.
뭐냐면 지금 <clears throat> 이거 최종적으로 담판할 때도 야 니네 육십삼 개 사업자 등록증 다 낼 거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 낸다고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낸다고 그래요.
이미 저 낸다고.
그럼 어떻게 낼 거냐?
그래서 우리 마음이지 왜 지가
우리가 바로 그 논리예요. 사십 퍼센트에 집중을 하고 나머지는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되는 거 봐서 상황 봐서 해야 된다 그랬지, 육십삼 개 사업자 등록증을 다 내면
그렇죠. 네.
한꺼번에 다 할 수는 뭐.
그 돈만 해도 만 원씩만 해도 육십삼만 원이라고 말이에요.
사업자 등록 내는데 뭔 돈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아, 그래도
이게 진짜 등록을 다 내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각 개별 사업자 등록은 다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요?
지금 협동조합법상. 그래서 제가 의견 개진한 게, 야, 그러지 말고 통으로 좀, 예? 통으로 한꺼번에 딱 조합에서 다중이해관계 소비자 협동조합이니까 우리 공동구매에 대한 목적이 있으니까 그걸로 다중구매 해갖고 한, 한꺼번에 하면 그 산업표준 분류표에도 없는 통짜 소비자 협동조합 착한 그, 그거를 하나 좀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간단하지 않냐. 각자 개별 육십삼 개 다 하려고 하면 종이값 이거 해야 뭐가 돈이 안 들어요. 다 들어가는데요.
어디가 돈이 들어가?
사업자 등록증 육십, 육십삼 개 내는데요.
사업자 등록증 내는데 뭔 돈이 들어가? 육십삼 개 아니라 저 백 개 내려도 아무 상관없어.
내는데 상관없어요?
세무서에서 그냥 내고.
사업자 등록은 아무것도 아닌데, 근데 주력 사십 퍼센트라는 의미가 그러면 사십 개, 뭐 육십삼 개 중에서 뭐 사육 이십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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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한 개, 한 개, 한 개 사업에 대해서 역량을 사십 퍼센트.
자, 우선 밥부터 먹으러 갑시다. 네. 정리하고. 자, 정리하고 밥부터 먹어.
바쁘게, <laughs> 밥 먹고 합시다.
예.
<laughs> 잠깐 좀.
일도 안 하고 밥, 밥 먹으면 안 돼.
아니, 다 됐는데 뭐, 이거 봤으면 됐지 뭐.
선동은 서 있어야 돼. 늦게 온 사람.
이거 나온 것이, 우리가 나온 거 확인하려고 나온 거.
그렇죠.
아, 그런 거예요?
주력.